가죽공예 DIY 영상 소개입니다. 미니백부터 퀄팅백까지 나만의 가방을 직접 만들어보세요. DIY 패키지 언박싱을 통해 가죽공예의 즐거움을 경험하세요. 오 위입니다. 나만의 개성을 담은 블루 스퀘어 미니백을 직접 만들어보세요. 가죽공예 DIY 키트로 만 천이백 원의 특별한 핸드메이드 가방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. 사 위입니다. 가죽공예의 즐거움을 시작해보세요. 코히모 가죽공예 DIY 세트로 나만의 멋진 작품을 만들 수 있어요. 지금 바로 만 육백오십 원의 가죽공예의 매력을 경험하세요. 삼 위입니다. 카멜 미니 복조리 가죽공예 DIY 패키지로 나만의 개성 넘치는 작품을 완성해보세요. 만 구천 원으로 가죽공예의 즐거움을 경험할 기회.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. 이 위입니다. 가죽공예의 즐거움을 경험하세요. 탑씨유 가죽공예 DIY 키트로 나만의 멋진 퀄팅백을 직접 만들어보세요. 손바느질로 완성하는 특별한 가방. 지금 십팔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세련된 핑크색 올라운더 크로스백을 직접 만들어보세요. 가죽공예 DIY 패키지 세트로 이십팔 퍼센트 할인된 만 삼천육백 원에 만나보세요. 감각적인 디자인의 가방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소장할 기회. 지금 바로 경험.